와, 바다 봐, 바다, 바다. 어우, 하늘도 예쁘고. 하늘은 맑았단다. 구름 한 점 없더란다. 와, 물이 꽉 찼네, 바다가. 아, 하늘 봐. 좋다. 보는 것만으로도 좋다. 와우. 와. 좋아, 좋아. 이야, 대천 해수욕장. 와, 바다에서 막 놀고. 와. 어, 새 날아간다. 새, 새, 새. 와, 파라솔 봐. 어, 세상에. 한번 들어가 보자, 저 안쪽으로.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들어가 보자. 와, 좋다. 아우, 시원해라. 새 봐라, 새, 새, 새. 새 봐봐, 새.
어.
아니, 얇게 썰어, 얇게.
왜?
얇게 썰어야지.
이거 어떻게 다 넣어?
어?
이 정도 해야 돼.
그래?
이거 이렇게도 쬐끔하게 이거.
그래?
너무 두껍게 썰, 뚜껑이 닫혀?
응.
나는 이거 고추 간장에 장조림 할 거. 장조림이 아니지 여보? 이거 뭐지?
간장.
간장에 넣고 끓여서 다듬는 거다. 너무 지루해. 근데 너무 많아.
이거 뭐가 무슨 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응? 아니야, 흙이야. 흙이야. 공장 같았던 이제라 할까. 어제 고추 다듬어서 이렇게 간장 끓여서 이렇게 한번 담아봤어요. 이렇게 해서 돌로 눌러놔야 되는데 아직 돌이 없어서 이렇게 돌 이제 찾아서 해놔야지. 집인데 얘도 똑같이 얘도 바쁜 걸까 눈인사도 못했네. 아, 맛있게 잘 되라. 이따 눌러줄게, 돌로. 예초하려고?
음, 음.
잔디? 울었니 소리내서 울었네. 나도 따라 울었네. 가고 파라 내 고향집. 맛있게 잘 되라. 우리 고추장아찌. 우리 텃밭에서 딴 거. 오, 폼 나는데? 여기서 하지 말고 절로 저 앞쪽부터 해, 앞쪽부터.
어디?
저 앞쪽에. 형, 있고. 나 무서우니까. 고향 계시는데.